오마이뉴스라는 데가 좌파 선동 매체, 그리고 캐나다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만 패싱? 가짜뉴스 왜 나왔나? 이재명이 한국 시간 십팔 일 오전 G seven 정상회의가 열린 캐나다 앨버타주에서 의장국 정상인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와 양자회동을 했다. 다 끝난 다음이죠. 자, 성창경티비를 비롯한 극우 성향 유튜버와 여기 뭐 저도 포함이 되겠죠. 누리꾼들은 캐나다 총리가 모든 참가국 정상과 양자회동을 하면서 이재명만 제외했다면서 이른바 이재명 패싱 루머를 퍼뜨렸다. 제가 어저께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변희재가 여섯 시에 방송을 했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 출처는 극우 성향 인터넷 매체인 미디어워치. 이 매체는 십칠 일 캐나다 카니 총리 한국 이재명 제외한 전 참가국 정상들과 양자회동이란 제목의 기사에서 캐나다 일간지 내셔널 포스트가 카니 총리가 한국과 세계은행을 제외한 전 참가국 정상과 양자회담을 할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다면서 개최국으로서 모든 참가국과 정상회담을 하면서 유독 한국의 이재명과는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정확한 이유를 밝혀야 할 것이다. 이게 뭐가 문제지? 그런 의혹이 있으면 밝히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오마이 주장이 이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명백한 오보다. 국제외교 관례까지 무시한 악의적 보도다. G seven 회의에 의장국에서 직접 초청한 국가 정상들과 모두 양자회동을 하면서 유독 특정 국가만 제외한다는 건 심각한 외교 결례이기 때문이다. 야, 그러면 너네 오마이뉴스 이거 먼저 밝혀. 제이티비씨가 빵시기티비 영상을 틀면서 나를 갖다 극우 음모론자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얘기했던 게 뭐예요? 거짓이라고 주장했지만 캐나다 정부로서 초청장을 직접 전달받은 것으로 알려진 주 캐나다 한국 대사관에서도 공지를 통해 이재명이 참석한다고 밝혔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어? 야, 너네들은 인편으로 무슨 우편 배달부한테 초청장을 받느냐. 그리고 이건 이미 한국 대사관에 던져놓은 초청장이다. 대선 이전에 사, 오월 달에. 그리고 팩트는 주최국인 캐나다 총리가 이재명에게 직접 전화로 초청한 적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봐. 받은 내역 있어? 초청한 거? 없잖아. 그리고 한국 대사관에서 이미 받아놓은 걸 들고 지난 주말에 열쳤다고 주말에 캐나다에서 초청장을 보냅니까? 그것도 인편으로? 전자메일로 초청장을 보낼 거 아니야. 대통령실로 보내야지.
얘네들이 팩트라고 하는 거는 이미 던져놓은 한국 대사관에서도 공지를 통해 이재명이, 이건 뭐냐고. 이재명이가 한국 대사관에 근무를 합니까? 그러면 앞으로 대외적으로 외교를 할 때, 또 방미를 할 때 트럼프 대통령이 주 미국 한국 대사관에다가 초청장 던져놓으면 그거 받아올 거냐고. 아니잖아. 그러면 오마이뉴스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 뭐가 명백한 오보야. 직접 다른 초청 국가들은 전화 다 받았잖아. 너네처럼 무슨 대사관에다 초청장 이미 던져놓은 거 그거 갖고 들고 오는 초청 국가들이 있냐? G seven 정상 그 일곱 개 국가들 말고 여덟 개 국가죠. 이유까지. 나머지 초청 국가들이 이딴 식으로 초청을 받았냐고. 그 너네들은 왜 하루 늦게 가? 남들 다 십오 일 날아갖고 정상들 만나가지고 이것저것 어, 교류하고 협력 갖고 하고, 어, 영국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를 십 퍼센트로 깎는 트럼프의 그 서명까지 받고 다 그렇게 노력하는데 이재명은 십오 일 날 뭐 했어? 네 아들내미 그 결혼식 한다고 돈 뜯기 바빴지. 그리고 십육 일 날 다들 행사 시작해 한창 할 때 그때 출발했잖아. 너는 무슨 한 시간 만에 도착하냐? 옆 동네야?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해봐. 팩트를 새끼야. 여기에 보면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카니 총리가 한국과 세계은행을 제외한 전 참가국 정상과 양자회담할 것이다. 얘네들이 주장하는 건 캐나다 정부가 현지 시각 십육 일이에요. 이거는 십오 일이잖아. 십오 일 날 카나다 유력 언론 내셔널 포스트에서 나온 마크 카니 총리의 G seven 일정을 소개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 이재명을 제외한 전 참가국 정상 양자회담을 할 것이다. 그럼 오마이에서 말하는 거는 뭐야? 니네들이 팩트라고 하는 건 여기 조그맣게 안 보이죠? 캐나다 정부가 현지 시각 십육 일 홈페이지에 공개한 유월 십칠 일 카니 총리 일정표에는 이재명과 양자회담 일정이 공개돼 있다. 십오 일 날은 이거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마이 니네들이 말하는 건 십육 일이잖아. 십육 일이 공개한 거잖아. 이거 얼마든지 일정 수정할 수 있지. 너네는 옵저버인데 정상 초청 국가가 아니잖아. 이재명이가 직접 초대를 받았는지. 너네들이 지금까지 제이티비씨나 말하는 거는 한국 대사관에 던져놓은 초청장 말고는 뭐가 있는지를 밝히라고. 그 다음에 뭐가 잘못된지를, 뭐가 음모인지, 뭐가 페이크를, 팩트를 말하고 얘기하라 한번 이 새끼들아. 이것만 봐도 웃기잖아. 십오 일날 얘기를 한 거를 갖다가 한 건데 얘네들은 지금 십육 일자 그 다음날 공개된 일정표를 갖다가 가짜뉴스다 음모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미디어워치를 두둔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인용해서 방송을 했잖아. 내가 먼저 했잖아. 그리고 변희재가 여섯 시에 했고, 자, 그리고 캐나다 총리 이재명 당선 축하 메시지. 윤석열은 당선 이 개월 뒤 첫 통화. 이것도 내가 확인해 봤어요. G seven 회원국 이렇게 일곱 국가 외에 이제 이유 있죠. 그리고 이제 정상적인 초청 국가 호주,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프리카, 우크라이나. 자, 이거 니네들도 실토하고 있잖아. 이미 얘네들은 십오 일 날 다 가서 정상들끼리 안면도 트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재명은 뭐야? 주요 회원국보다 하루 늦은, 왜 하루 늦게 갔는지 얘기해봐. 그러면 너네들이 초청을 제대로 안 받았으니까 안 가도 되니까 이지랄한 거 아니야. G seven 정상회담이 중요하게 지 아들 결혼식으로 돈 뜯어 처먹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회원국 members들은 이유까지 여덟 개잖아. 그리고 왜 한국을 비롯해 호주, 브라질, 인도, 멕시코 얘네들은 미리 갔는데 왜 이재명은 십육 일 행사 도중에 가냐 이거야. 십칠 일 새벽에 캐나다에 도착했지만 회동을 이어갔다는 건 다 끝나고 나중에 아니야 임마. 어저께까지 이런 거 없었어. 안 늦게 했지. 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캐나다는 미국과 안보 국방 정보를 교류하는 Five Eyes 다섯 개의 소속 국가. 그래서 늘 미국 대통령에 이어서 한국 대통령 취임 이후 축하 전화를 하곤 했다. 그렇죠. 이건 맨날 얘기했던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팩트는 이재명의 주장은 통화했다. 통화했다라는 게 내가 안 했다라고 주장을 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제이티비씨에서도 통화를 안 했다라는 거짓 뉴스는 저한테 해당을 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G seven을 가는데 이재명이가 카나다 카니 총리에게 정상적으로 초청 받았다라는 걸 백 퍼센트 믿지 못하겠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제이티비씨가 어, 제 영상을 틀면서 이제 음모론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원래 이래. 미국을 주축으로 하는 Five Eyes 국가, 우방국들은 미국 눈치를 보죠. 그러니까 미국이 전화를 하면, 이게 관례였다고. 전화를 하면 일본, 캐나다 쭉 전화를 해요. 그게 윤석열 대통령까지 그랬지만 이재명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야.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가 안 오니까 지가 전화를 했다라는 거 아니야. 미국발 기사는. 지가 전화해서 그 통화 내용도 백악관이나 트럼프의 입장도 나오지도 않아. 아직까지도. 축하한다라는 메시지가 미 국무부 그 장관과 대변인에서 나왔지 백악관 입장이 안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골프 한번 치자 이게 끝 아니었습니까? 전화는 하긴 했지만. 그러면 오마이에서 얘기하는 이런 관례들이 지금 완전 깨졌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우리 우리 측 주장이야. 보수 측에. 이렇게 미국이 전화를 하고 Five Eyes 국가를 주축으로 한 우방국들이 대통령 취임 이후에 축하 전화를 했는데, 이번에 이재명 같은 경우는 축하 전화도 G seven 초청 전화도 없었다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마크 카니 총리는 이제 G seven 주최국 총리죠. 지난 유월 사일 이재명이 당선 직후 이재명 후보의 대한민국 차기 대통령 당선을 축하하며, 자, 뭐 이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전화를 했다고 해요. 지금 얘네들 주장은. 우리가 얘기하는 건 뭐야? G seven의 주최국 마크 카니 총리가 이재명에게 전화를 했느냐?
초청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잖아, 이 자식아. 여기에서 왜 이 축하 전화를 왜 얘기를 해? G seven 초청국들에게 다 전화했는데 왜 이재명만 전화를 안 했느냐 그거를 물어보는 거잖아. 이게 끝이야. 축하 메시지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했다고 하니까 치고 안 했잖아. 그거 얘기해봐 오마이. 캐나다 G seven 주최국 국가의 캐나다 카니 총리가 이재명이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주 캐나다 한국 대사관 던져놓은 초청장 말고 정상적으로 전자로 이재명에게 초청장을 보냈는지, 또 다른 국가들처럼 초청국가처럼 카니 총리가 전화를 직접 정상 간에 통화가 했는지, 초청 메시지가 왔는지, 대통령 당선 축하 말고 그거를 얘기하는데 무슨 개소리하고 자빠졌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윤석열 전 대통령 당선 때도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당선 축하 메시지만 전했다. 두 정상 실제로 통화가 이뤄진 거는 그로부터 이 개월 뒤. 이거 이게 호도하는 거지 국민들. 야, 이천이십이 년도에 G seven은 독일에서 열렸어 이 새끼들아. 캐나다 총리하고 G seven 관련하고 전혀 관계없는 두 정상 간 통화가 이 개월 뒤에 이뤄졌다라는 게 여기서 왜 나오냐? 윤석열 전 대통령은 당선 당시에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에게 당선 축하 메시지를 받았다. 당연히 당선 축하 메시지만 전하지. 이천이십이 년도로 임마 캐나다에서 G seven 열린 게 아니라 독일에서 열렸는데 독일의 총리가 전화했겠지. 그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해요. 트뤼도 총리는 당시 축하 성명 마지막에 귀중한 파트너십을 나눴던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라면서 전임자에 대한 배려도 잊지 않았다. 그러니까 좌파 매체니까, 선동 매체니까 문재인을 또 추적하는 거는 빼먹지 않고 써요. 하지만 마크 카니 총리의 축하 성명 어디에도 계엄과 탄핵으로 물러난 전임자에 대한, 그러니까 무조건 계엄이야 이 새끼들은. 여기 지금 너희들이 다루고자 하는 이야기가 빵식이나 변희재가 내셔널 포스트 십오 일자 보도에 주최국인 캐나다 카니 총리가 이재명을 제외한 전 참가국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할 것이라는 메시지가 있었잖아. 너네들은 이게 거짓 뉴스라고 하면서 팩트라고 들고 온 게 뭐야? 그 다음 십육 일자 홈페이지에 공개된 캐나다 카니 총리의 일정표는 이재명하고 만나기로 했다. 그렇기 때문에 빵식이랑 변희재 보도는 오보다. 명백한 거짓 뉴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왜 십오 일자로 얘기했는데 너네는 왜 십육 일자로 얘기하냐? 이게 뭐 오보야? 뭐 오보야 이 새끼들아. 좀 전에 말씀드린 캐나다 이 총리가 축하 전화는 이재명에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주장하는 거는 G seven의 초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전화를 받았느냐 안 받았는데 거기에 대한 언급은 없어. 어? 없어. 그래놓고 윤석열 대통령을 소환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윤석열도 캐나다 총리에게 대통령 당선 축하 메시지만 전달받았지 실제로 두 정상이 통화가 이루어진 건 그로부터 이 개월 뒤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이었다. 이게 무슨 상관이야? 이때 이천이십이 년 G seven 주최국이 캐나다였냐? 독일이잖아. 그럼 독일 총리가 전화를 했겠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임마. 물론 뭐 변희재의 입장도 나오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십오 일자를 보도했고 그게 뭐 업데이트가 됐거나 뭐 이재명에게 돈을 갖다 바쳤는지 뭔진 모르겠지만 하루 지난 십육 일자 업데이트된 걸 수정된 걸 갖다가 오마이뉴스가 가짜뉴스라고 이지랄 하지 않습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 이천이십이 년은 독일에서 G seven 열렸는데 무슨 당시 이천이십이 년도에 캐나다 총리 얘기라고 자빠졌어. 팩트를 얘기하란 말이야. 제이티비씨나 이 오마이뉴스 이 좌파 이 선동 매체들아.